네, 안녕하세요. 축구 인싸 축사 여러분, 장비빨입니다. 오늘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딴 축구 대표팀 선수들의 축구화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대한민국과 일본 결승전에서 출전했던 선발 라인업부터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번 대회 득점왕을 차지한 황의조 선수의 축구화는 바로 푸마 퓨처 2.1 네피 축구화입니다. 정말 미친 듯한 골 득점력. 다음으로 우리나라 대표팀의 주장 손흥민 선수의 축구화는 아디다스 X18 플러스입니다. 다음으로 공격수 황희찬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하이퍼베놈 팬텀 3 엘리트 축구화입니다. 조기 전역을 명받은 황인범 선수의 축구화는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2 재팬입니다. 다음으로 제2의 기성용이라 불리는 김정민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머큐리얼 베이퍼 12 엘리트입니다. 다음으로 이진현 선수의 축구화는 마찬가지로 나이키 머큐리얼 베이퍼 12 엘리트입니다. 미친듯한 활동량을 보여준 풀백 김진야 선수의 축구화는 아디다스 네메시스 18.1입니다. 기둥처럼 우직했던 김민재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마지스타 오브라 2 엘리트 DF입니다. 다음으로 조유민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TM4 레전드 7 엘리트입니다. 오른쪽 풀백 김문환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TM4 레전드 7 엘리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빛현우 조현우 선수의 축구화는 아디다스 X18.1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나상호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하이퍼베놈 팬텀 3 엘리트 축구화이고요. 그리고 이번 대회에 4골을 넣은 뽀시래기 이승우 선수는 아디다스 네메시스 18 플러스입니다. 다음으로 김건웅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마지스타 오브라 2 엘리트입니다. 이승모 선수의 축구화는 아디다스 프레데터 18.1이고요. 장윤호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마지스타 오브라 2 엘리트입니다. 또한 이시영 선수의 축구화는 아디다스 X 18.1이고요. 정태욱 선수의 축구화는 아디다스 프레데터 18.1입니다. 다음으로 황현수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마지스타 오브라 2 엘리트이고요. 마지막으로 송범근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TM4 레전드 7 엘리트입니다. 대표팀 선수들의 전체 축구화를 종합해보면 나이키가 11명으로 가장 많았고요. 다음으로 아디다스 7명, 푸마 1명, 미즈노 1명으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던 아시안게임 금메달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